호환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영화라든지 요즘에 USB 다운받아 오셔가지고 집에서 영화 간편하게 많이 즐기시잖아요. 영화도 고화질로 즐기실 수가 있고요. 사진이라든지 음악, 게임 다양하게 여러분 지원이 가능하니까 이런 단자도 따져보셔요.
그럼요. 아날로그라던가 디지털이라던가 다양한 단자를 다 저희가 탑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로 외부 기기와 활용 가능하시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대한민국에서 뭐 아날로그든 디지털이든 호환할 수 있는 모든 기기들 다 지원이 가능하니까요. 지금 보세요. 하나하나 이렇게 HDMI 단자도 충분히 지원이 되고 USB 단자도 충분히 지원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하시고요.
그럼요.
자, 지금 많은 분들이 대기 전력에 대해서 많이 문의를 하시는데요.
그렇죠.
대기 전력이라고 하는 것은 코드를 꽂아놨을 때 전기를 얼마만큼 잡아먹느냐 그런 기준인데요. 0.4와트면 굉장히 낮은 수준이에요. 그래서 코드를 꽂아 놓는다고 하도 우리가 컴퓨터도 코드 잘 안 뽑아 놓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모니터도 이렇게 코드가 꽂혀 있다고 하더라도 대기 전력이 0.4와트밖에 되지 않으니까 알뜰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LED가 LCD라든지 PDP보다 화질 자체가 굉장히 좋으면 소비 전력 자체가 낮아요.
그럼요. 그래서 우리가 방 등을 바꿀 때도 형광등에서 LED 등으로 바꾸면 낮은 소비 전력으로 훨씬 더 밝은 걸 영상을, 밝은 그 방을 연출할 수 있듯이 LED TV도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40분간의 깜짝 찬스 시간 31분으로 고지가 되고 있는데요. 자, inacube 하면 28년 전통의 우리나라 이제 중소기업을 대표하는 그런 브랜드가 되겠는데요. 뭐 국무총리상부터 그 산업품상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앞서가는 우리나라의 대한민국 기술력으로 LED 화면을 Made in Korea인지 아닌지 한번 따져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뭐 10년, 20년을 내다보셔야 되니까 AS 꼭 따져보셔야 되겠죠.
그럼요. 1년 무상 AS까지 약속해 드립니다. 한국의 기술력으로 제대로 만든 이나큐브의 지금 모니터를 TV처럼도 활용하실 수도 있고 모니터처럼 활용하실 수도 있는데 사후 관리까지도 저희가 약속해 드리는 그런 시간입니다.
네, 자, 지금 많은 분들 함께 하시는데요. 아, 저희 또 TV 리모컨을 다 지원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리모컨을 따로 구입하시면 또 가격대가 만만치 않은데요.
그럼요. 네.
예, 리모컨도 저희가 다 이렇게 지원을 해서 오늘 가격 거듭 말씀을 드립니다만 오늘 가격이 21만 7천 원도 정말 좋은 가격인데요.
그렇죠.
자, 리모컨 포함해서 오늘 스마트폰 앱으로 연결하시면 10% 할인받고 적립금에 일시불까지 다 받아보시면 앱 최종 혜택가가 16만 원대까지 할인 혜택으로 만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자, 이왕이면 앱으로 들어오세요. 안 그래도 좋은 가격 더 알뜰하게 저희가 적립금까지 포함하면 16만 6,770원에 27인치의 LED TV, LED 모니터를 지금 가져가시는 겁니다.
네, 자, 지금 많은 분들 스마트폰 앱으로 함께 하시는데요. 할인받고 적립금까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